콧끼임이 없어가지고 너무너무 너무너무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너무 괜찮지 않나요? 별로 튀지 않는 갈색인데 되게 자연스럽게 색깔 올라가지고 뒤트임 한쪽 안 한쪽 완전 차이 많이 나잖아요? 이런 입자가 고운 영롱함인데요. 완전 이쁘죠?
오늘은 제가 이번 올영 세일 때 산 것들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사용 후기를 좀 팩폭 리뷰 스타일로 한번 여러분들이랑 같이 풀어보려고 해요.
이번에는 스킨케어뿐만이 아니라 메이크업 제품들도 많이 샀어가지고 지금 모습이 살짝 이상하잖아요. 눈 화장만 돼 있고 피부 화장은 선크림까지만 바른 상태거든요. 제가 이번에 산 것들 같이 피부에 올려보면서 발색도 보고
이게 지성 피부랑 잘 맞는지 잘 올라가는지 한번 테스트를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보겠습니다.
VDL의 커버스테인 퍼펙팅 파운데이션 V02 샀거든요.
이거를 제가 이번에 처음 하는 게 아니라 사용을 해봤었어요.
더블웨어 못지 않은 거예요. 얘가 약간 더블웨어 저렴이 버전? 피부 화장을 되게 쫀득쫀득하게 하는 편이잖아요. 그리고 생활하다 보면은 저의 유분기도 같이 올라오는데 그런 것들도 되게 잘 잡아주고 커버도 되면서 세미 매트랑 매트 사이를 오가면서 마무리가 되는 아주 마음에 드는 그런 제형이었습니다. 이게 되게 매끈하게 커버도 어느 정도 되면서 되게 잘 올라가요. 진짜 너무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아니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더블웨어 가격이 너무 사악해가지고
아, 살 때마다 진짜 아깝다 아깝다, 조금 더 저렴한 파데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거를 대체할 만한 제품이 별로 없다 이러면서 있었는데
잘 뜨지도 않고 되게 매끈광으로 잘 올라가는데 그렇다고 막 봤을 때 물광 이런 거는 절대 아니거든요. 약간 차분하게 잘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이거는 제가 앞에 지금 조명을 켰기 때문에 이쪽이 조금 더 빛나 보이는 거고 광이 나는 파데다 이런 느낌은 없습니다. 나 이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지금 제가 여기 코는 아직 안 했거든요. 제가 여기 코 붉은기가 스트레스인데 코 붉은기 얼마나 커버되는지 한번 봅시다. 이 정도로 커버되는 거면은 솔직히 대만족은 아니지만 더블웨어로 했을 때도 그렇게 제 코 옆 붉은기가 잘 잡히진 않았어요. 남들보다도 좀 이렇게 거대합니다. 이 정도면 굉장히 만족스럽다. 얘는 콧끼임이 없어가지고 너무너무 너무너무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진짜 너무너무너무 괜찮지 않나요? 너무 괜찮지 않나요? 사실 저는 이런 붉은기나 이렇게 뭐 트러블 조금 있는 거는 전체적으로 파데를 두껍게 해서 가리기보다는 어느 정도 이렇게 커버력이 있는 파데로 해주고 그 부분만 스팟 스팟 컨실러로 가리는 게 피부 표현을 가장 예쁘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컨실러랑 같이 조합을 하면은 충분히 다 가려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커버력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보여드릴 게 릴리바이레드의 러브빔 치크밤 2 순수빔. 진짜 완전 영롱한 핑크예요. 살짝 이렇게 핑크면서도 은은히 연보라빛이 아주 살짝 돌거든요.
완전 핑크. 진짜 핑크 빔. 이게 약간 크림 타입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광택감도 살짝 살려주면서 얼굴 완전 핑크핑크 됐죠? 핑크핑크. 핑크 그 자체. 어때요? 약간 빔처럼 여기 지금 빔을 쏘고 있잖아요. 제가 피부가 완전히 약간 쿨 톤 느낌은 아니에요. 연보라색보다는 좀 어두운 핑크나 코랄 이런 계열이 더 잘 받는 그런 피부톤인데 그런 피부톤에 하니까는
뭔가 살짝은 조금 내 얼굴이랑 좀 뜨는 느낌이 난다? 살짝 겉도는 그런 느낌이 난다? 이런 느낌?
진짜 약간 쿨 톤을 하려고 작정을 했다. 나는 오늘 밝은 핑크 인간이 되겠다 하면은 톤도 더 밝게 하고 할 수는 있겠지만 완전 저한테 어울리는 색깔은 아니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지금 볼을 지우고 왔는데 페리페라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 23 꼬습 달달해. 진짜 약간 이런 완전 은은한 코랄 느낌? 비교해서 보시면은 뭔가 막 엄청 티나지는 않는데 되게 은은하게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제가 메이크업을 좀 배워보려고 유튜브로 소유님 채널을 봤는데 거기서 어떤 메이크업이 너무 제 취향 저격인 거예요. 이거랑 뮤드 드리즐밤이랑 페리페라 이거 사용해서 치크랑 립 해주셨는데 <laughs> 너무 제 취향 저격이어가지고 이번 올영 세일에 따라 샀습니다.
뭔가 되게 발그레하게 올라오는 게 너무 괜찮지 않나요? 느낌 괜찮죠? 너무 괜찮죠? 그쵸? 느낌 괜찮죠? 그쵸? 괜찮죠 이거? 입술에 지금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에서 좀 이상해 보일 수 있지만 괜찮잖아요? <laughs> 입술은 소유님 레시피 그대로 이 뮤드 드리즐 밤의 3번 베베넛 이런 맑은 코랄 컬러거든요. 하지만 제 입술 색이 얘처럼 살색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 이거랑 똑같이 발색이 되지는 않아요. 이런 느낌입니다. 은은한 핑크 코랄 이런 게 약간 같이 느껴지거든요. 이거 하나만 바르면은 저는 살짝 부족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페리페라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18 여기 누웜. 완전 웜 톤이죠. 완전 웜 색깔로 이렇게 변해버렸어요. 웜 톤 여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아까 치크 했던 거 있잖아요. 네, 살살살살. 저는 입술 라인에 광이 있는 거를 안 좋아해가지고 그거를 죽이면서 자연스럽게 입술이 좀 번져 보이게끔 이런 식으로 해요. 그리고 지금 제가 눈 뒤트임을 아예 안 했어요. 이걸로 하려고 아예 안 했는데 투크의 슬림 라이너 진저 뮤트거든요. 색깔이 완전 별로 튀지 않는 갈색인데 우리가 이런 갈색 계열 흔히 쓰잖아요. 얘랑 이렇게 같이 블렌딩해서 색깔을 본다고 하면은 이런 느낌이거든요. 되게 자연스럽게 색깔 올라가죠. 그래서 뒤트임 한쪽, 안 한쪽 완전 차이 많이 나지 않아요? 앞트임도 아주 살짝. 코 모양이 살짝 잡혔죠? 그러면 제가 여기서 또 이번에 산 올영 세일템이 나옵니다. 컬러그램 영롱 하이라이터 1 심쿵 피치. 아, 심쿵하죠? 뭔가 요 영롱함. 이런 입자가 고운 영롱함인데요. 필리밀리 하이라이터 브러쉬를 이용해서 한번 해줘볼게요. 좀 저렴해가지고 발색이 잘 안 되면 어쩌지? 걱정을 했는데 완전 이쁘죠?
머리는 솔직히 좀 귀찮아서 지금 머리가 좀 이상하다. 이상한데 어쩔 수 없어. 그래, 최대한 머리를 안 보이게 그냥 가까이 하겠습니다. 스킨케어 제품도 같이 샀거든요. 이 라운드 어라운드의 컴포트 그린티 딥 클렌징 밤. 이 라운드 어라운드 클렌징 밤을 샀던 이유가 이 녹차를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이렇게 괄사랑 같이 줘가지고
이렇게 괄사까지 같이 해주면은 아 진짜 좋겠다. 이거 되게 괜찮은데? 이런 마음에서 샀어요.
제가 한 2번 정도 이렇게 사용을 했고요. 생각보다 많은 양을 사용을 하게 되더라고요. 밤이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저의 특징일 수도 있습니다. 요새 밤양갱이라는 노래가 유행인데 진짜 약간 양갱이 같이 <laughs> 되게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에요. 손에 되게 잘 녹아요. 바로 이렇게 기름으로 변했습니다. 향은 진짜 딱 그 녹차 파우더 향이 확 나는 그런 느낌이고요. 완전 물 같은 제형을 원하시면 얘조차도 조금 무겁다고 느껴지실 수는 있지만 되게 쫀득하고 무거운 제형의 오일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제형의 오일에 비해서는 굉장히 가벼운 느낌? 그리고 그 다음은 폰즈의 클렌징 오일인데요. 얘 같은 경우도 되게 물처럼 가볍게 발리는 제형이었고 레몬 향이 있어가지고 뭔가 사용할 때 느낌 좋다라는 느낌이 들었었던 제품이에요. 이 두 제품 다 제가 사용하고 여드름도 나지 않고 사용감도 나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추천하기에는 조금은 애매하고 남들이 한번 써볼래 하면 말리지는 않는 정도?
이 두 제품을 사용하고 여드름이 나지는 않았다. 그렇다고 엄청 좋아가지고 추천해줄 정도까지도 아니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식물나라 알로에를 한번 사봤습니다. 원래는 브링그린 사려고 했는데
아, 이거 뭐야, 나 때문이야 뭐야.
없어. 브링그린이 없어요. 온라인에서도 없었고 오프라인에서도 없었고 남아있는 게 식물나라여가지고
아휴 그래, 이참에 다른 알로에젤들도 여러 번 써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알로에젤 리뷰도 한번 해보지 뭐 이런 마음으로 산.
식물나라의 알로에인데요. 이 알로에는 제주산 알로에고요. 알로에 베라잎 추출물이 90,700ppm이 들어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좋은 알로에젤 고르는 영상에서 알로에 베라잎 추출물이랑 알로에 베라잎즙에 대해서 나눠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그때 제가 알로에 베라 잎즙이 들어간 게 조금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그게 아주 살짝 오해의 소지가 있을 법한 게
그러면 알로에 베라 추출물이 들어간 건 안 좋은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안 좋은 게 아니라 선택지가 두 개가 있다면 이왕이면 베라잎즙이 들어간 게 더 좋다 이런 얘기였거든요. 제가 알로에 베라잎 추출물이라고 해서 무조건 배척하고 사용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 피부에 맞는 걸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기는 해요. 알로에가 어쨌든 자연에서 나는 거니까 어떤 알로에를 사용을 했느냐 그것 자체도 사실 되게 중요하단 말이죠. 제주 알로에니까 그래도 원물의 퀄리티가 조금 좋지 않을까라는 추측이죠. 사실은 제가 뭐 재배하는 거를 보지는 않으니까. 제가 이걸로 알로에 팩을 했을 때 쫀쫀한 제형감도 괜찮았고 트러블이 나거나 찐득하다거나 이런 느낌도 없었고 이 제품도 괜찮았습니다. 저의 one pick은 브링그린이지만 식물나라가 잘 맞으시는 분들은 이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요. 일리윤 MD 레드이치 큐어밤. 꾸덕한 느낌의 제형이에요. 이렇게 꾸덕한 거 제가 소개하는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타고난 지성 피부로서 이런 거를 사용을 하면은 트러블이 그냥 아무리 좋은 거라도 내 유분이랑 섞이면서 유분기 조금만 있고 막 무겁고 조금 두껍게 보습한다 하면은 저는 절대 못 쓰는데 얼마 전에 제품을 잘못 써가지고 볼 쪽이 장벽이 다 무너져서 빨개지고 여드름이 나고 그랬는데 거기에 두 번, 세 번씩 덧발라주니까 따가웠던 것도 금방 들어가고 여드름 같은 것도 좀 금방 들어가고 이게 잠재워지는 효과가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저처럼 지성 피부라도 볼 쪽 장벽이 무너졌을 때 긴급용 SOS템으로 쓰기 좋은 것 같고 건성이신 분들이라면 그냥 하나쯤은 갖고 계시면서 건조해서 따가울 때나 장벽이 무너졌을 때 사용하시면 크게 효과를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꿀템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는 이번 올영 세일에서 제가 샀던 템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는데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